せんにひゃくよんじゅういちばん、せんにひゃくよんじゅういちばん。
Wait a moment, please. And the sauce. Soy I say Korean. 간장 식섭 간장 식섭.
저기도 유명한데?
딤, 저기도 딤섬인가 봐.
돈문 덤플링.
그지? 딤섬 맛집인가 봐.
아니지, 교자지, 교자.
교자야?
교자라 써있잖아.
Dumpling, dumpling.
어, 여기 학교인가 봐.
그러네.
귀엽다.
어, 어, 잔디밭으로, 아니, 아니다. 시멘트로 되어 있는데 깔끔하게 되어 있네.
우와, 우와, 우와. 아, 근데 진짜 한국 느낌도 나, 또.
한국 느낌이 난다고?
어, 어, 저기는 이거, 이거 기름소바.
기름소바?
기름소바.
얘가?
어, 아, 스시다, 스시.
스시잖아, 여보.
아니, 근데 야키니쿠인데?
야끼니쿠야? 한자야?
돌아가는 고기를 던져서 구워 먹는 건가 봐.
하지만 우리의 융캉 우육면은 여기입니다. 여기야. 어, 딱 이 혀를 달래주네. 근데
그럴 거야? 아, 근데 더 들어가면 더 많을 거 아니야. 어차피 나갈 때도 여기 여기 아니 거기 아니야.
그래?
첫 번째 초입은 무조건 비싸.
그래.
Zal inmiddels misschien.
자, 스린야시장. 먹고 싶은 거 맛볼 거 있으면 말해. 같이 이제 먹으면 되니까. 그, 그 과일 있으면 나 먹을 거야. 아니야, 저거 아니고, 저, 전 구아바고 알록달록한 거. 사람 진짜 많은데?
아, 안녕하세요. 아, 쑥배 맞죠?
<laughs>
我要。可以，他今天很强啊，对不对？
都在五中。
好，我我丢一个给你看。
그래. 공갈빵. 아, 이 골목이.
근데 오빠도
무엇을 골라볼까요?
Cannot find already too big.
보내차 이거 어땠어, 어제?
느끼할 때 먹으면 딱 좋아.
이것도야?
어, 똑같은 같은 분해차 다른 브랜드인가 보네.
저희 딤섬도 맛있겠는데?
먹어보죠?
여기 딤섬도 왠지 맛있지 않아?
맛있겠지?
십구 분 number
자, 가보시죠. 진짜 크다, 문이. 여행객들과 현지인들이 섞여 있는 타이베이 메인 시티역의 모습.